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사고 수원 대단원 마무리 봅시다. 자, 오늘을 끝으로 우리가 지수로그 함수 문제를 풀었고요. 그 앞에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 문제들, 그러니까 중단원 말고 나머지 문제들은 혹시나 모르는 문제가 있다면 알려주시면 따로 해드릴 거고, 일단은 중단원, 대단원 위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얘 볼게요. 얘를 A라고 잡기는 얘가 이미 A로 되어 있으니 X라고 잡아볼게요. X 빼기 X분의 1이면 얘는 뭐예요? X 3승이고 X 3승분의 1이에요. 얘 구하는 방법은 x-x분의 1의 세제곱 플러스 3 x x분의 1에 x-x분의 1이죠. 그래서 얘가 2니까 8 더하기 3 곱하기 2가 되네요. 8 더하기 6이라서 정답은 14가 됩니다. 자, 이런 문제들은 쪼개서 봐요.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자, 얘는 뭐예요? 루트 2. 그쵸? 자, 그 다음에 얘는 루트 3 루트 4. 그 다음에 얘는 봐요. 루트 8 입장에서 봐요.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죠. 자, 갈게요. 루트 3 루트 4, 3 루트니까 4 루트 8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럼 얘는 2의 2분의 1, 2, 2의 2승이죠. 그 다음에 여기 2, 3은 6, 2의 3승이죠. 2, 3, 4니까 12분의 얼마죠? 3, 4, 12, 24구나. 12가 아니라 24분의 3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통분해 볼까요? 더하기니까 24로 하면 12 더하기 4 하는 거니까 8 더하기 3이네요. 그래서 2의 24분의 23. K니까 정답 K는 24분의 23이 되네요. 자, 밑에 거 봅시다. 자, 얘는 뭐예요? 2의 A, 일단 얘부터 정리할까요? 곱하기 2라고 쪼갤 수 있고 6이네요. 2의 A가 3이에요. 자, 그러면 3 대신에 3의 5의 B승이니까 얘 대신에 2의 A를 넣어봅시다. 그쵸? 2의 A의 5의 B승이 7이랍니다. 2의 5AB가 7이니까 양변에 AB분의 1을 나눠줄게요. 그러면 2의 5는 7의 AB분의 1이네요. 즉 얘의 값은 얘가 되네요. 정답 32, 2의 5승이니까.
자, 1번 봅시다. 4번에 1번. 자, 얘는 밑을 일단 다 같게끔 만들어줄 거예요. 더하기 로그 2에 2분의 1이죠. 나오면 뒤집어지니까 2가 되네요. 루트 6 빼기 로그 2에 3에 2분의 3 이렇게. 자, 그럼 얘는 로그 2에 4루트 3 더하기 로그 2에 얘 올라가면 6의 제곱, 루트 6의 제곱이니까 6 빼기 얘는 뭐예요? 로그 2에 2루트 3의 3승. 그러면 그냥 여기 2루트는 어차피 여기 2를 생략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 로그 2에 4루트 3 곱하기 6 곱하기 얘는 루트 3, 3루트 3이라고 바꿀 수 있죠. 왜냐면 루트 27이니까요. 2 남고요. 남으면 로그 2에 8이 남네요. 그래서 정답은 3. 자, 다 됐다고 생각하고 2번으로 갈게요. 자, 얘는 곱하면 지워지고요. 얘 지워지네요. 남는 게 로그 2에 8이 남네요. 그리고 얘도 3 되네요. 이게 지워지기 전에 걸로 해도 되겠다. 그냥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로그 2에 8이라서 남는 거 3. 얘도 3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5번 봅시다. 자, 그러면 얘는 뭐냐면 로그 1분의 2 더하기 로그 2분의 3 더하기 로그 3분의 4 더하기 쭉쭉쭉 가서 더하기 로그 99분의 100까지였는데, 자, 얘 더하기니까 곱하기로 바꿉시다. 로그 1분의 2, 2분의 3, 3분의 4, 여기 3분의 4예요. 3의 4가 아니라 3분의 4 쭉쭉쭉 99분의 100. 지금 보니까 이렇게 지워지죠. 그러면 남는 거 로그 100만 남네요. 그러므로 정답이 2가 됩니다. 자, 6번 볼까요? 자, 로그 a 3승 이렇게 되면 앞으로 나오면 3분의 1의 로그 ab 2분의 1. 그래서 6분의 1의 로그 ab고요. 자, 얘는 뭐예요? 로그 a가 x가 되죠. 10의 a죠. 자, 마찬가지로 로그 b가 y가 됩니다. 그럼 얘를 xy로 표현하려면 6분의 1 곱하기 로그 10의 a, 로그 10의 b 이렇게 바꿔줘요. 밑변환 공식으로. 그러면 6분의 1에 a는 x, y. 그러니까 정답 6x분의 y가 됩니다.
자, 로그 9.2가 0.9669638인데 거기다 2를 더했죠. 그러니까 로그 9.2 더하기 2가 0.9638 더하기 2랑 똑같다 이 소리죠. 그러면 더하기 2는 뭐예요? 로그 100이죠. 2가 로그 9.2. 자, 더하는 거는 곱하기니까 합쳐서 920 이렇게 되겠네요. 그런데 얘가 이렇게 같다 했으니까 정답은 920. 자, 8번 볼까요? 3의 x. 자, 얘는 뭐예요? 3의 마이너스 x. 얘는 정확히 말하면 y축 대칭. 자, 얘는 마이너스 로그 3의 x예요. 자, 얘는 어떤 거냐면 x축 대칭이에요. 왜냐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는 로그 3의 x 이렇게 돼가지고 마이너스 곱해준 거거든요. 자, 얘는 마이너스 로그 3의 x 마이너스 2. 얘는 평행 이동을 하고 x축으로 대칭 이동한 거고요. 얘는 y는 이만큼 평행 이동인데 정답은 5번이에요. 왜냐면 얘 앞으로 오면 2분의 1의 로그 3의 x죠. 여기 다 앞에는 1이나 마이너스 1이에요. 대칭하면 되는 건데 2분의 1은 나눠주는 거예요. 값이 아예 달라지죠. 기울기도 달라져요. 그러므로 정답은 5번입니다. 자, 9번 볼까요? 자, 점근선을 구하는 거네요. 자, 점근선은 뭐예요? 1이니까 여기가 1이네요. 자, 2를 넣었을 때 0이 나와야 돼요. 자, 마이너스 2분의 1, 2 더하기 a가 마이너스 1 되는 거네요. 0이니까 1 이항하면. 그러면 플러스 되면 2 더하기 a가 0이 돼야 돼서 a는 마이너스 2가 되네요. 그쵸? 그래서 정답 a는 마이너스 2, b는 1이 됩니다. 자, 10번 봅시다. 자, 로그 3에서 이걸 빼래요. 자, 이걸 넣었더니 얘 x1이 됐어요. x2를 넣었더니 x2가 되고요. 이렇게 됩니다. 그쵸? 자, 근데 x1은 0이잖아요. x1을 넣었을 때 0이 돼야 되므로 x1은 1이 돼요. 1이고요. 자, 얘가 1이 되려면 얘는 뭐가 돼야 돼요? 2가 돼야겠죠. x2는 2네요. 여기도 2고요. 자, 그 다음에 얘가 2가 되려면 얘 4가 돼야 되네요. 4 빼기 1이니까 정답은 3이 됩니다. 자, 그 다음 11번 볼까요? 자, 2의 x를 t라고 치환할게요. 자, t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t 플러스 a라고 잡아줄 수 있죠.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이라고 잡고요. 빼기 1, 없던 1 더했으니까 더하기 a. t 마이너스 1의 제곱은 a 빼기 1인데요. 아, 더하기. 자, 얘는 이렇게 되죠. 여기 언제? T가 1일 때. 맞죠? 최소값 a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a는 6이 되고요. T가 1이라는 건 2의 x가 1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x는 0이 되죠. 얘가 b값이 됩니다. A는 6이 되고 b값은 0이 됩니다. 자, 12번 봅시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플러스를 끄집어내면 이렇게 되죠.
자, 얘 t라고 치환할게요. 3t제곱 마이너스 28t 플러스 9, 3, 9, 1, 1, 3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9. 그래서 t는 3분의 1이 되거나 t는 9가 됩니다. T가 3의 x니까 얘가 3분의 1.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 3의 x는 9, x는 2가 되네요. 자, 그래서 부등호네요. 부등호. 자, 잘못 봤어요. 얘가 부등호. 그러면 t의 값은 3분의 1부터 9까지. T는 뭐예요? 3의 x죠. 3의 마이너스 1승, 3의 2승. 마이너스 1승부터 x가 2까지. 합이니까 마이너스 1, 0, 1, 2를 다 더해주면 정답은 2가 되네요. 자, 13번 볼까요? 자, 로그 x를 t라고 둘게요. T제곱 마이너스 2t 빼기 3은 0입니다. t 마이너스 3, t 플러스 1은 0이라서 로그 x가 3이 되거나 로그 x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돼요. 그래서 x는 10의 3승, x는 10의 마이너스 1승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정답 x는 1000 또는 x는 10분의 1이 됩니다. 자, 14번 봅시다. 초기 온도가 20도인, 자, 초기 온도가 TO래요. 그러면 20도 더하기 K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K 로그 8x 8에 8분의 9분 더하기 1이네요. 이렇게 되네. 자, 얘가 250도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480도가 되는 걸리는 시간을 구하시오. 로그 8x 플러스 1. 자, 얘 넘어가면 230이고요. 얘 1이죠. 그래서 K는 얼마가 돼요? 230이 돼요. 자, 넘어가면 460이 되고요. K는 230이고 로그 8x 더하기 1이니까 얘 지워지면 약분되면 2가 되네요. 로그 8x 더하기 1이고요. 그쵸? 자, 넘어갈게요. 10의 2승은 8x 더하기 1. 넘어가면 99는 8x. 그래서 x는 8분의 99. 정답은 8분의 99분. 자, 15번 봅시다. 자, 40x는 2니까 40은 2의 x분의 1이고요. 자, 넘기면 10분의 1은 마찬가지로 8의 y분의 1이고 얘는 2의 y분의 3입니다. 그쵸? 자, az가 4이므로 a의 2분의 1은 2의 z분의 1이 됩니다. 얘가 2의 2승이라서 그래요. 그쵸? 자, 해봅시다. 2의 x분의 1 더 곱하기 더하기가 되려면 2의 y분의 3 나누기 2의 z분의 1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40 곱하기 10분의 1 a의 2분의 1 나누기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얘가 1이고요. 2의 1승은 4 나누기 a의 2분의 1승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2는 여기 일단 여기다 쓸게요. 4, 2루트 a 이렇게 돼서 2루트 a는 2가 되네요. A는 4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4. 자, 16번 봅시다. 자, 얘는 뭐예요? 로그 A, B, C 로그 다 곱해주면 얘가 0이니까 A, B, C는 1이 되네요. 자, 얘, 얘, 얘 이걸 하라는데 로그 AB, 로그 AC, 로그 A의 BC 더하기 똑같은 말 원칙으로 B일 때 해주면 CA 더하기 로그 C의 AB 이렇게 되네요. 자, 근데 얘는 뭐예요? BC는 뭐예요? BC는 A분의 1이죠. 양변에 A로 나눠주면 그래서 로그 A의 A분의 1 똑같은 이유로 로그 B의 B분의 1 똑같은 이유로 로그 C의 C분의 1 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래서 정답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자, 이제 이거 좀 지울게요. 자, 봅시다. 17번. 자, G의 X가 역함수니까 로그 4의 X죠. fx가 로그 4의 X승이라서. 자, A를 넣었더니 로그 4에 A를 넣었더니 6분의 1이 되네요. A는 4의 6분의 1. 자, 로그 4에 B를 넣었더니 3분의 1이 되네요. 그래서 B는 4의 3분의 1. 이렇게 되죠. 그쵸? 자, GAB. 어? 근데 굳이 이걸 안 구해도 되겠네. GAB는 뭐예요? 로그 4의 AB잖아요. 얘는 뭐예요? 로그 4의 A 더하기 로그 4의 B가 됩니다. 그래서 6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이라서 2분의 1이 되네요. 더해주면 정답 2분의 1. 자, 18번 봅시다. N년 후에 2분의 1 이하가 된대요. 그 원래는 매년 4%씩 감소하는데 얘가 2분의 1 A 이하가 된다. 약분하고요. 그 다음 100분의 96 n승이 2분의 1. 로그를 씌울게요. 로그 9.6이니까 얘 10분의 96 빼기 로그 10분의 1 10 이렇게 해줘도 되겠죠. 그쵸? 얘가 10분의 96 곱하기 10분의 1이니까 쪼개준 거예요. 로그 9.6 빼기 1이고요. 얘가 0.98이라서 마이너스 0.02가 돼요. 마이너스 0.02는 로그 2분의 1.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0.3이고요. A 됐고요. N, 여기 N. 자, 그러면 마이너스 곱해주면 0.02 n이 되죠. 왜냐면 여기 앞으로 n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다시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쵸? 자, 그러면 0.02로 나누면 0.02, 0.30. 그럼 얘는 마이너스니까 부등호 뒤집어졌고요. 그럼 2분의 30이랑 똑같죠? 15. 그래서 몇 년 후는 15년 후가 됩니다. 자, 됐죠? 뒤에는 이제 삼각함수 파트라서 지수함수 대단원까지 끝을 냈어요. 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